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안녕하세요. 나만의 자산관리 채널 공인중개사 김만중입니다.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 우울한 기분을 전환하고자 노래로 인사드렸습니다. 아무튼 건강관리 잘해서 우리 모두 코로나 이겨냅시다. 화이팅! 제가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정보지 및 유튜브 검색으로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에듀윌에서 올린 기초 강의 동영상을 보고 저 정도면 할만하겠는걸 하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해보니 마음처럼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2019년 6월에 우선 1차만 도전하고자 등록했습니다. 결과는 운 좋게 합격! 합격하고 나니 욕심이 생겨 2020년 2차에도 도전했습니다. 아마 젊을 때 이렇게 열심히 했다면 지금보다 나은 삶을 살고 있었을 정도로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최종 합격. 정말 기뻤습니다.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자신감도 하늘을 찔렀죠. 하지만 실무교육 강의를 듣고 이제 첫 발을 디딘 것을 깨달았어요. 제가 창업을 하기 위해선 정말 시험 아닌 익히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알았어요. 난생 처음 유튜브를 하고 블로그를 올리고 이런 게 저에게는 생소하기만 했죠. 부끄러움도 많고 자신감도 없지만 이겨내야만 성공이 보인다는 교수님들 말씀에 무조건 배우고 노력하는 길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배워 광주에서 제일 가는 부동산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다음엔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